추민수입니다. 건강하고 날씬한 나를 위한 여러분께서 오늘 배우실 추스핏 동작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름입니다. 여름철 이렇게 날씬한 비키니 라인. 여러분 부러우시죠? 여러분도 날씬한 비키니 몸매를 가지실 수가 있어요. 탄력 있고 날씬한 복부와 탄력 있는 힙 라인을 만들어주는 오늘 동작을 배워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코어 부분에 힘을 주시고요. 배 근육으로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시작. 1, 2. 네, 이번에는 옆구리 시작. 1, 2. 이때 옆구리 근육이 자극이 되면서 날씬한 허리 라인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두 번씩 시작. 1, 2, 3, 4. 반대쪽 실시해 보도록 할게요. 가슴 up 시키고 코어 근육 자극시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시작. 1, 2, 3, 4. 네, 그 다음 동작은 이어서 하실 건데요. 다리 살짝 벌려주시고 PV12라는 동작이에요. 중둔근을 강하게 수축시키시면서 배를 밀어 넣으세요. 힙에 강하게 힘을 주세요. 네, 대퇴부, 복부, 네, 힙까지 날씬하고 예쁘게 유지시켜줄 수 있는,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N, 네, 긴장, 이완, 긴장, 이완. 네, 여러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1, 2, 3, 4. 1, 2, 3, 4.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올 여름 추스핏과 함께 날씬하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